안녕하십니까, 장대성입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처참했던 나라를 지금 세계 경제 십 위의 대국의 선진국의 기적을 만들게 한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방 당시 우리 국민의 팔십 퍼센트는 헐벗고 굶주리고 있었으며 글자 하나 모르는 문맹자였습니다. 이렇게 처참한 가난과 무식한 국민들을 공산당들이 달콤하게 속여가지고 잘 살게 해준다고 그래서 국민들의 칠십칠 퍼센트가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원했습니다. 그때 세계 정세를 통찰하고 공산주의자들이 얼마나 잔인하고 악당들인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이승만 대통령이 없었으면 이 한반도 국토는 전부 공산당 손에 넘어가 지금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않고 이 삼천리 반도 전체가 김정은의 치하에서 비참하고 처참하게 살고 있을 것입니다. 그 이승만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 군인 시절 두 번이나 극적으로 살려주어서 오일육 혁명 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세계 역사에서 찾아볼 수 없는 경제의 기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월 이승만 대통령 하야 후 무능한 민주당과 장면 총리가 정권을 잡았습니다. 이 무능한 민주당과 장면 총리의 정치의 잘못으로 인하여 사회는 극도로 혼란하고 민생은 도탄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은 오일육 혁명을 성공적으로 일으킨 다음에 세계 역사에서 찾을 수 없는 경제 발전의 기적을 달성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제주도에서 공산폭도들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그 폭동을 일으키자 국군 제구 연대가 진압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당시 국군 제구 연대 안에는 공산주의 장교 하사관들이 상당수가 있어서 진압에 애를 많이 먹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이 군대 내에는 공산당들이 꽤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해방 이후에 군대가 공산당에 숨어 들어가서 활동하기가 가장 좋았기 때문입니다. 진압에 애를 먹고 진압이 잘 안 되니까 정부는 제십사 연대를 출동시켰습니다. 십사 연대가 구 연대를 지원하기 위해서 여수항에서 제주도로 떠나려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 제십사 연대에서 좌의 공산주의 장교와 부사관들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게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에 일어난 여순 반란 사건이었습니다. 그 여순 반란 사건은 십사 연대 군대가 일으킨 반란이었습니다. 그 십사 연대 반란군들은 그 여수 순천시를 장악을 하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살육을 했습니다. 그 정부는 진압부대를 출동시켜서 한 열흘 안에 진압을 했습니다. 진압 후에 그 십사 연대에 있었던 그 공산주의 장교들뿐만 아니라 우리 국군 내에 공산주의 장교들을 찾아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박정희 대통령은 소령이었는데 박정희 소령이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에 공산주의자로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 남로당 군사총책이었습니다. 박정희 소령은 체포가 되어 수사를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박정희 소령은 군대 내에서 최고로 우수한 장교로 정평이 나 있었습니다. 박정희 소령은 만주 군관학교를 수석을 졸업했고 일본 육사 오십칠 기를 삼 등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방 후 대한민국 육사 이 기를 이 등으로 졸업한 군사 천재였습니다. 군대 내에서는 박정희를 살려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즉 전향을 시켜서 다시 복무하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때 박정희 소령은 수사총책임자인 육군본부 정보국장 백선엽 대령에게 살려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아, 백선엽 정보국장은 살려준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재판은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검찰은 박정희 소령을 사형을 구형을 했고, 어, 재판정에서는 무기징역을 언도를 받았습니다. 그 백선엽 정보국장은 이승만 대통령을 찾아갔습니다. 박정희 소령의 사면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의 자질에 대해서 백선엽 대령에게 얘기를 듣고 그렇다면은 내가 그를 살려주겠다. 그 대신 얘기로 말로 전향한다는 것은 믿을 수가 없고 전향한다는 물적 증거를 가지고 오면 사면을 하겠다고 이승만 대통령은 약속을 했습니다. 백선엽 그 정보국장은 박정희 소령을 다시 만나서 어, 대통령 각하께서 당신을 살려주려고 한다. 근데 물적 증거를 내놔야 살려주신다고 한다. 그러니까 당신이 전향을 했다는 물적 증거를 제출을 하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박정희 소령이 그 자리에서 펜과 종이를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 남로당 군사 조직도를 그려주었습니다. 군수사 당국은 박정희 소령이 제출한 그 남로당 내 군사 조직도를 가지고 군내 장교들 하사관들을 많이 생포를 할 수 있어서 군대 내 공산주의들을 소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박정희 소령의 그러한 군사 조직도가 제출이 되지 않았다면 우리 국군은 그 공산주의자를 군대 내에서 갖고 있으면서 육이오를 맞이해서 전쟁에 큰 어려움을 겪을 뻔을 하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그 박정희 소령의 남로당 군사 조직도를 냈다는 얘기를 듣고 사면을 하였습니다. 석방이 되자 백선엽 정보국장은 박정희 소령에게 당신 놓을 수는 없으니까 군복은 입힐 수가 없고 문관으로 육군본부에서 근무를 해라. 그래서 박정희 소령은 군복은 안 입고 문관으로, 민간인으로 육군본부 작전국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정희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사면된 후 육군본부에서 문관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근데 천구백오십 년 이월 이십오일 날 북한군이 기습 남침하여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장교가 부족하니까 박정희 문관은 옛날 계급인 소령으로 복직이 되었습니다. 그는 얼마지 않아서 중령으로 진급하고 그 다음에 대령으로 진급을 하였습니다. 박정희 대령이 대령 시절 우리나라 군대는 포병이 모자라서 포병을 증강하고 있었는데 대령급들 중에서 우수한 사람들을 골라서 포병 장교로 바꾼 다음에 장군을 진급시킬 이 계획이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 보병 장교 대령들 중에서 어, 포병을 지원하는 분들을 어, 모아서 시험을 치렀는데 에, 거기서 어, 박정희 대령은 당당히 합격하여 어, 포병 대령으로 전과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아, 유교가 끝났습니다. 박정희 대령은 오십삼 년도 십일월 장군 진급을 하였습니다. 즉 준장에 진급을 하였습니다. 물론 이때도 그 박정희 대령의 공산주의 사상 전력이 문제가 되었으나 아, 이승만 대통령은 결재를 해주어서 무난히 준장 진급을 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일월 달 박정희 준장은 미국 유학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때 군내에서는 상당히 반대가 많았습니다. 어떻게 공산주의 전력 있는 사람을 미국 유학을 선발을 해서 보내느냐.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보내라고 허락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준장이 미국을 떠나려고 경무대로 이승만 대통령을 찾아 인사하러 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박정희 준장의 과거 남로당 군사총책에 전력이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승만 대통령은 그때 달러가 굉장히 귀한 시절인데 직접 백오십 불을 박정희 준장의 손에 쥐어주면서 칭찬과 격려를 하였습니다. 지금은 백오십 불이라는 돈은 별로 안 되는 것 같지만 이승만 대통령 시대에 백오십 불이라는 돈은 엄청난 거금이었습니다. 이 달러가 귀해서 달러를 구할 수가 없어서 남대문 시장에 암달러 시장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단 오백 불도 대통령의 제약 없이는 달러를 내줄 수가 없었던 시대입니다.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박정희 준장에게만 백오십 불을 손에 쥐어줬다는 것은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당신은 군사 천재이다. 당신 미국에 가서 공부를 잘 열심히 하고 특히 미국의 자유민주주의 사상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라. 미국의 중산층 가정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도 잘 공부하고 와서 이 나라에 이바지를 많이 하라고 칭찬과 격려를 하였습니다. 박정희 준장은 이승만 대통령께서 손에 꼭 쥐어준 백오십 불을 갖고 미국 유학을 가서 오클라호마 주에 있는 미국 포병학교 고등군사반을 졸업하고 육 개월 후에 귀국을 하였습니다. 그 박정희 준장이 미국 유학을 갔다 온 후 박정희 준장은 이군단 포병사령관으로 근무를 했고, 그 후에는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보병 오사단장에 임명이 되었습니다. 그 보병 오사단장으로 임명이 된 후 몇 달이 안 가서 오십육 년도 일월에 강원도에서 엄청난 큰 눈이 왔습니다. 그때 당시 오사단은 강원도 양구에 주둔하고 있었는데 그 화기 중대 그 벙커 내무반이 눈사태로 완전히 주저앉아 가지고 그 벙커 내무반에 있던 육십 명 중에 오십구 명이 눈사태로 압사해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구 명이 한 번에 죽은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참모총장 정일권 대장은 박정희 준장의 전역서를 가지고 대통령의 재가를 받으러 경무대에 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그 전역 신청서를 보고 정일권 대장에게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여순 반란 사건 때 내가 살려준 사람이냐? 그랬더니 예, 맞습니다. 이번에 눈사태로 오십구 명의 병사들이 한꺼번에 압사를 했는데 이것이 천재입니까? 인재입니까? 하고 참모총장에게 물었습니다. 아, 참모총장은 인재라고 보기에는 천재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어, 답변을 했습니다. 그때 이승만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이 인재가 아니고 천재인데 어떻게 사람을 목을 자른단 말이오. 그리고 더군다나 그 박정희 준장은 군사 천재라고 하는데 우리 군에서 요긴하게 사용해야 될 거 아니오. 불문에 붙이쇼. 그래서 박정희 준장은 예표를 안 하고 군대에서 계속 근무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오십구 명의 병사들이 죽은 책임은 있기 때문에 그 사단장직에서는 해임이 되고 육군대학교로 어, 공부를 하러 갔습니다. 육군대학으로 간 후 육군대학을 수석을 졸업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복귀해서
육군단 부군단장으로 갔다가 칠사단장으로 근무한 후 소장 진급 심사가 있었습니다.
그때 소장 진급 심사 때 그 경무대 경호실장 곽영주가 엄청나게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승만 대통령이 재가를 해주어서 소장 진급을 하였습니다. 소장 진급 후에 육관구 사령관, 육군본부 작전참모부장을 거쳐서 이군 부사령관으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이군 부사령관 시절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오일육 혁명을 일으켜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일육 성공 후에 우리나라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시작을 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유고될 때까지 엄청나게 우리나라를 경제 발전을 시켰고 농업국가에서 중화공업국가로 거듭나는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의 대한민국의 번영을 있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과의 관계를 지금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아, 이승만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이 보통 범인이 아니라는 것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을 위기 때마다 구해 주었기 때문에 나중에 박정희 대통령이 이 나라의 경제 발전에 정말 엄청난 지대한 공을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승만 대통령의 지혜와 탁월한 관용과 지도력이 아니었으면 불가능한 일이었고, 이승만 대통령 위에는 이승만 대통령을 종으로 내려보내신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었음을 우리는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께도 감사하지만 박정희 대통령께도 감사해야죠. 그 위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겠습니다.